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9th of May 2021, Sunday, now 4:45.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현대글로비스. 현대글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도 뭐 많지는 않지만 현대글로비스를 조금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그동안 좀 조정을 많이 받아서 계속 좀 마이너스에 있다가 지금 이제 플러스로 올라섰는데, 앞으로 현대글로비스는 여러 가지를 볼 때 현대자동차 그룹이 다 좀 최근에 좀 조정을 많이 받았지만 이제 슬슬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유 의견을 말씀을 드리고 매수하실 분은 분할 매수를 조금씩 모아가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대글로비스가 LNG 사업 확대한다. 그래서 카타르의 페트롤리엄에서 LNG 장기 운송 계약을 하는데 이게 굉장히 큰 건데, 여기에 이제 현대글로비스가 들어왔는데 원래 다른 회사들하고 협력해서 하려고 그랬는데 서로 조건이 맞지 않아서 현대글로비스가 단독 입찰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LNG선을 하는 게 가스를 이용한 어떤 배에 그거 앞으로 수소 운반선을 앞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사전에 좀 경험을 쌓기 위한 그런 목적도 큰 것 같습니다. 2020년에 현대중공업그룹하고 그 액화수소 운반선을 공동 개발을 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현대글로비스가요. 현대중공업은 뭐 상당히 세계에서 제일 기술력으로 특히 액화수소 운반선에서는 앞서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시너지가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해외에서 오토비즈를 확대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오토비즈라면 중고차 시장입니다. 국내에서는 지금 대기업이 중고차 시장에 진입을 못하게 돼 있거든요. 중소기업들에 적합한 업종이다 해서 그래서 이제 일단 외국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유럽, 중국, 인도를 하는데 미국과 인도에서는 시작을 했고요. 유럽에서는 지금 그 다른 업체를 하나 인수를 해서 이제 막 준비를 해서 시작을 했고요. 중국에서는 지금 추진 중입니다. 그래서 현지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어서 사업을 확충하고 있고요. 지금 1, 4분기, 2021년 1, 3분기에 139억인데, 원래 이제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하려고 그랬었는데 COVID 19 때문에 여러 사업이 원활치 않아서 올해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하게 되는데, 이 시장이 앞으로 굉장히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글로비스가 어찌됐든 사업을 좀 다각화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요즘 물동량이 엄청나게 증가하면서 미래 전망이 밝다. 그러면서 1분기 영업이익이 2,093억이고 비용 구조가 저점을 지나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가파르게 앞으로 상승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또 물동 운임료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리고 지금 CKD라고는 반조립 제품인데 이게 뭐냐면 Complete Knockdown인데, 넉다운 하면 완전 해체하는 거잖아요. 완전 해체해서 도착해서 거기서 조립해서 판매하는 거, 그런 형태를 CKD라고 합니다. 자동차 쪽에서도 CKD가 꽤 많죠. 그래서 조립해서 할 때도 있고 그렇게 이제 수출해서 할 때도 있고, CKD 같은 경우도 지금 수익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아직 초저녁에 조금 자고 잠을 안 잤더니 조금 졸려온 것 같습니다. 현대글로비스가 앞으로 많이 성장을 할 것 같아서 밝은 전망을 드리고, 제 말을 참조하셔서 여러분이 충분한 리서치를 해서 투자 결정을 최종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 만들기 요 책에 대해서 조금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 사람, 러시아 사람, 일본 사람 정체성에 대해서 얘기했었고, 이 책의 목적은 변치 않는 한국 사람이나 조선 사람을 상정하지 않으면서도 한국 사회 사상과 논쟁 사건들을 설명하는 것이다. 한국 사람이 변치 않는 본질이 없다고 해서 한국 사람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을 오해하는 독자는 없기 바란다. 한국 사람 분명히 있다. 그 당연하죠. 한국 사람은 있죠. 다만 그 정체성이 한두 가지 영구 불변한 본질에 의해서 규정될 수 없을 뿐이다. 한국 사람은 다양한 담론의 틀로 규정되고 있다. 그래서 늘 변하고 있다. 한국 사람은 고려 사람과도 조선 사람과도 판이하게 다른 인간형이다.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을 형성하는 담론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동시에 한국 사람을 형성하는 담론을 만들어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 바람직스럽게 생각하는, 더 한국적이라고 생각하는 정체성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신문 기사 중에 그 쿼드와 한국에서 지금 중앙일보에서 윤영관 전 외교부 장관이라는 분인데 서울대 명예교수고요. 지금 우리나라가 쿼드에 가입해야 된다 그러면서 중국 언급 없는 쿼드 공동선언며 중국 포위형 군사동맹이 아니고 중국 의식한 소극적 자세를 바꿔야 한다. 불참된 중요 국제 현안에서 소외된다 하면서 쿼드 지금 이제 미국, 일본, 호주, 인도 이렇게 있는데 우리나라도 계속 들어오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는 아직 정확한 결정을 못 내리고 있는데 중국은 계속 들어가지 못하도록 압박을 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물론 이제 경제 쪽에서는 중국과 해야 되지만 제 생각에도 쿼드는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면 호주나 인도 같은 데서도 뭐 여기 들어갔다 그래서 중국이 압박을 경제적으로 그렇게 뭐 좀 하더라도 크게 지장 없는 것 같거든요. 우리나라는 물론 중국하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 안 들어간다고 해서 압박을 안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사드 배치했다고 해서 중국이 우리나라한테 그렇게 하는 거 보십시오. 그러면 들어가도 안 들어가도 어차피 중국이 자기네들 배짱하고 안 맞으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 생각에도 쿼드에는 가입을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하여튼 좀 더 요거는 생각을 해보시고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이 있으면 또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울트라러닝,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조금 더 해보죠. 두 번째는 바람직한 어려움의 적정성 찾기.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도 탁구 치다 보면 제가 조언을 좀 드려야 될 때도 있고 또 조언을 받을 때도 그렇고 이게 바람직한 어려움의 적정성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 피드백은 정보다. 정보가 많다는 말은 학습 기회가 많다는 말이다. 정보에 대한 과학적 측정은 거기에 어떤 메시지가 담길지 얼마나 쉽게 예측하느냐에 기반한다. 우리가 성공이 보장돼 있다는 걸 안다면 피드백은 정보를 제공하지 못한다. 지금 하는 일이 계속 잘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으니 말이다. 좋은 피드백은 반대다. 예측하기가 어려워야 피드백을 받을 때마다 더 많은 정보를 얻게 된다. 학습은 맞닥뜨린 어려움에 따라 역량을 바꾼 한다. 많은 사람이 지속적인 실패를 직관적으로 피하는데 이때의 피드백이 늘 도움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이다. 하지만 반대의 문제, 즉 무척이나 성공하고 있다는 피드백 문제 역시 넘쳐난다. 울트라 러너들은 자신이 성공할지 실패할지 예측할 수 없도록 환경을 주의 깊게 조정한다. 실패가 너무 잦으면 문제를 단순화해서 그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알아차릴 수 있다. 실패가 거의 없으면 과제를 더 어렵게 하거나 기준을 더 엄격하게 올린 뒤 다양한 방법을 해보고 무엇이 더 성공률이 높은지 알아볼 수도 있다. 기본적으로 자신의 성취에 관해 기분을 느끼게 하는 상황을 피하도록 노력해야 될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찌됐든 바람직한 어려움의 적정성 찾기 이런 부분이, 저도 유튜브에 찍으면서 여러분들이 이런저런 좋은 피드백들을 주시는데 참고로 해서 제가 잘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을 하는 게 맞는 거겠죠. 제가 잘할 수 없는 부분에 집중을 하는 건 또 바람직한 태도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